자, 이번 강의는 이제 전기의 세계에서 어, 우리가 구도체에 이어서 이제 원통도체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원통도체는 음, 뭐 원기둥, 원통 음, 또는 원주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자, 이것은 사실 전선의 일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우리 가까이서 쳐다보면 전선이 이렇게 잘라보면 원통 모양을 생겼죠. 그래서 이 녀석은 우리가 선전하 밀도의 개념이 도입이 되는데요. 바로 이걸 하나의 어떤 선이다 이렇게 보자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우리가 L이라고 하는 이 길이에 Q라고 하는 전하가 우리가 대전돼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도체 겉면에만 우리가 전하가 몰리는 거 알고 있죠. 내부에는 없고. 어? 그래서 어, 이럴 때 우리가 선전하 밀도를 람다 또는 뭐 rho L 이렇게도 얘기한다고 그랬죠. 선전하 밀도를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그 녀석을 바로 여기에 있는 전하량을 바로 길이로 나눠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선전하 밀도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죠. 쿨롱 per 미터, 이게 단위고. 그럴 때 우리는 이 겉면에만, 그쵸? 겉면에만 전하들이 있어서 바로 이 내부에서는 바로 즉 R이 이 반지름 A보다 작을 때 이 내부에서는, 그쵸? 어, 전계의 세기는 영이고, 이것은 구도체에서도 마찬가지였죠. 구도체에서도 어, 구가 이렇게 있으면 이 내부에서는 우리가 전계는 영이었죠. 전위는 우리가 일정한 값, 하나의 정해진 일정한 값을 갖고 있고 전계는 기울기 영이었죠. 일정한 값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이 내부에서는 오호 동일하게 영이 될 거다 그 얘기지. 그러면 자, 이번에는 어, 이 녀석보다 이제 바깥쪽에 있는 R이 A보다 클 때, 이 녀석보다 바깥쪽에 있는 이 외부일 때 그때의 전계의 세기를 생각해 보려면 사실은 이 도체의 바깥 부분 이렇게 R만큼 떨어져 있는 이 다시 원기둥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원통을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음, 전계의 세기는 뭐였습니까? 다시 정리해보면 자, 가우스 정리 이에스는 N이었고요. N은 엡실론 제로분의 Q였고, 그치? 이 둘의 관계식으로부터 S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에 Q 그리고 엡실론 제로 이렇게 있을 때 이때 우리가 면적, 면적은 요 반지름 R을 갖고 있는 요 원통, 이 원기둥의 옆넓이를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어, 이 원통, 원기둥의 옆넓이, 우리가 전개도에서 이 옆넓이 칼로 여기를 쭉 잘라가지고 어, 그쵸? 어, 이 녀석을 딱 펼쳐 보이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고 그때의 요 둘레, 그쵸? 어, 요 원통의 원 둘레의 길이 여기가 이 파이 알이 되고요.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높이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이 직사각형의 높이가 되니까 그때의 이 옆넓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파이 알 엘이 여기 S 대신에 대입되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 파이 알 엘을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오, 그렇죠? 어, 이 파이 알 엘 S 대신에 대입을 해주니까 이 식이 나오고, 결국 오호, 여기에서 선전하 밀도를 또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L분의 Q였죠. 그치? 오호, 여기에 L분의 Q가 있네. 그래서 요 녀석 대신에 우리는 이제 분자에 람다라고 써주고 정리를 해보면 분자에는 람다가 되고 분모에는 이 파이 r 입실론 제로만 남게 됐죠. 그래서 여기에도 이 파이 입실론 제로 r 이렇게 쓰자는 거지. 왜냐면 변수가 r이니까요. 상수를 좀 앞에 써주자. 지금 그 얘기지. 응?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외부에서의 전계의 세기는 얘가 되는 거죠. 응? 이 파이 입실론 제로 r 분의 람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요거 어, 잘 기억을 합시다. 자, 넓이가 다시 한번 이 파이 알 엘이었고요. 그치? 거기에 가우스 정리 입실론 제로에 Q가 오는데 그때의 L분의 Q라고 하는 녀석이 뭐라고요? 요 녀석이 바로 선전하 밀도 람다 이렇게 분자에 써줄 수 있어서 그래서 이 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여기 남는 거 그대로 써준 거죠. 어, 람다 이렇게 전계의 세기가 외부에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당연히 전계의 세기 볼트 per 미터 단위죠. 자, 그래서 음, 이 내용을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생긴 이제 원통 모양의 도체가 있고 우리가 내부에서는 즉 R이, 요, 어, R이 A보다 작을 때에는 전계의 세기가 영이었고 외부에서 R이 A보다 클 때, 요거보다 큰 바깥쪽에서의 전계의 세기는 바로 요 반지름을 갖는 원통, 요 녀석을 생각해야 된다고 그랬지. 얘가 아니에요. 요 바깥쪽에 있는 이렇게 생긴 원통을 생각해야 된다 그랬었지. 그래서 이 파이 알엘이 바로 이 겉넓이 S가 되고 거기에 바로 입실론 제로분의 Q 이 녀석이 바로 전계가 된다는 얘기죠. 가우스 정리에 의해서. 그쵸? 가우스 정리에 의해서. 그래서 이 녀석 대신에 이제 람다를 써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녀석도 역시 우리가 전개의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가 이렇게 중심에서부터 여기 도체 반지름 끝까지 그리고 그 바깥쪽까지 해서 우리가 전개의 세기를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 내부에서는 영이 된다고. 영. 그리고 어, 그러다가 도체 바깥쪽을 지날 때에는 여기 R에 관한 함수가 되면서, 그쵸? 어, 분모에 R이 있는 전에 봤던 이런 형태, 그쵸? 반비례 함수죠. 어, 그래프 형태가 우리가 x분의 일 이런 그래프가, 그쵸? 어, 이런 형태로 그려지기 때문에, 그쵸? 이런 형태로 그려져요. 이거 이거 원래는 쌍곡선으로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제 양의 부분에서 어느 순간 그 이후로는 이렇게 만들어진다 그 얘기지. 그걸 따서 지금 여기 r분의 일 그 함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그려진다 그 얘기지. 내부에선 영이고 이런 형태의 그래프 기억을 해야죠. 상대적으로 선전하 밀, 이 선전하 관련된 원통도체 문제가 더 잘 나오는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전선이 더욱 우리에게 어떤 실무적이고 현실적인 거잖아요. 우리가 구도체 이런 것보다도. 그러니까 오히려 이 부분을 조금 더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번에도 내부에 이번에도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된다고 가정한 경우 그때의 전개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우리가 어, 구도체에서도 이 부분 살펴봤죠. 내부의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된다고 가정했을 때 원칙적으로는 이 도체의 표면에 전하가 분포되어서 어, 그랬지만 우리가 내부에도 이 도체 내부에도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된다고 가정한다면 이것은 이제 마찬가지로 어, 내부까지 분포되어 있다는 것은 결국 어, 부피하고 관련됐죠. 체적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음, 일단 외부에서는 별 차이가 없겠죠. 어차피 음, Q쿨롱이 이 겉면에 있든 속까지 있든 외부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동일할 테니까 어, R이 A보다 큰 쪽에서는 앞에서 공부한 대로 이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람다, 어, 외부는 동일하고요. 이제 내부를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데 내부는 이제 R이 A보다 작을 때에는 또 이렇게 A보다 작은 반지름 R을 이렇게 그린 다시 이 원통 모양을 우리가 생각을 해서 이 둘 사이의 부피, 왜냐하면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부피에 비례해서 전하가 분포되게 되겠죠. 전하량이 결정된다 그 얘기지. 그래서 자, 우리가 이 선전하 밀도의 분포를 자, 전체의 선전하 밀도 대 이렇게 R마, R만큼 떨어진 이 부분의 체적만큼의 우리가 선전하 밀도의 분포는 바로 어, 둘의 부피, 체적에 비례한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반지름이 A인 요 바깥쪽에 있는 이 큰 원통의 체적은 뭡니까? 우리가 어, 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주면 그게 바로 체적, 부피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의 여기 이 원의 넓이는 파이 A제곱이 되는 거죠. 반지름을 A로 봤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높이 L을 곱한 것이 바로 그때의 체적, 부피가 되고, 이번에는 요 내부, 요 녀석의 밑넓이는 요 녀석은 반지름을 R로 봤기 때문에 파이 R 제곱이 되고요. 그때의 높이 L을 곱한 것이 역시 부피, 체적이 되겠다 그 얘기지. 그래서 이 체적에 비례해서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선전하 밀도도 어, 같이 비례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차피 파이 L, 파이 L 이렇게 약분시키면 A제곱, R제곱 이렇게 되고, 이것으로부터 어, 람다 prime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람다 prime은 얘랑 얘랑 곱한 것, 얘랑 얘랑 곱한 것 이렇게 되니까 거기에 A제곱 곱한 것이 바로 R제곱의 람다 이렇게 되겠죠. 응? 그래서 어, 결국 이 람다 prime은 이 람다 prime이야. 어, 이 녀석은 A제곱분의 R제곱 람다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응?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우리가 새로운 이 내부에서의 전개는 원칙적으로는 요 녀석인데, 이 내부에서, 그러니까 일반식이 요건데요. 이 내부에서의 우리가 전개의 세기는 이 람다 대신에 여기 람다 prime이 응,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요 녀석 대신에 이 람다 prime에 해당되는 요 값을 분자에 집어넣어서, 그쵸? 어, 만들어내야만 이 내부에서의 전개가 만들어지고, 이거 R 하나 약분시키고요. A가 이쪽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파이 엡실론 제로 A제곱분의 R 람다 이 식이 만들어진다 그 얘기지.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정리를 해서 자, 이쪽으로 가져다 놓고요. 이제 에, 내부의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된다고 가정했을 때 일단은 외부에서는 별 차이가 없다고 그랬죠. 하지만 내부에서는 바로 그때의 전개, 우리가 E prime이라고 한다면 바로 우리가 외부에서가 뭐였습니까? 외부에서는 이파이 엡실론 제로 R분의 람다였던 것이, 그쵸? 어, 여기에서는 바로 A제곱 바뀌고요. R이 하나 붙게 된다 그 얘기지. 응? 자, 이것은 우리가 구에서도 비슷한 식이었어요. 자, 구의 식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구에서요. 자, 내부에도 역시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된다고 했을 때, 그때 어, 이때 외부의 전계의 세기, 전계가 뭐였습니까? 사파이 엡실론 제로 R제곱분의 Q였죠. 그럴 때 이때 내부의 전계의 세기를 우리가 E prime이라고 한다고 하면 요 녀석 사 파이 엡실론 제로 R제곱 대신에 한 차수 높여서, 그쵸? A 세제곱이 되고요. 그 대신 여기에 R이 하나 올라와서 알큐 이랬었죠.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요 녀석이 만들어졌다고 하면 이 녀석도 A 대신에 한 차수를 높여서, 그쵸? R 대신에 A 제곱이 되고, 그리고 분자에 R이 곱해진 형태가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거죠. 그렇게 같이 외워야지. 그래야 여러분들 이거 외우기가 편하죠. 이해됩니까? 자, 구에서 전하가 우리가 균일하게 분포된다고 했을 때 외부에서의 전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요식이죠. 그럴 때 내부에서의 전개의 세기 E prime은 여기 r제곱 대신에 한 차수 높여서 a제곱이 되고요. 그 대신 여기에 r이 하나 곱해졌듯이 요것도 마찬가지. 외부에서의 전개 요 녀석에다 r 대신에 한 차수를 높여서 a제곱이 되고, 그리고 여기 람다 앞에 r이 하나 붙는 곳이 똑같아, 똑같아. 이렇게 같이 외워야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요 녀석에서 이제 자, 중심에서부터 이쪽 균일할 때 전개의 세기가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질 것인지 생각을 해보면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지 않고 정상 상태, 일반적인 상태는 뭐였습니까? 바로 얘가 영을 유지하다가 훅 올라가서, 그쵸? 여기가 R에 관한 반비례니까 이런 형태로 훅 떨어지는 거였지, 그치? 그런데 내부가 균일하게 얘가 분포되어 있는 걸 봤더니 요 녀석은 R에 관한, 얘가 변수죠. R에 관한 일 차 함수, 즉 우리가 y는 ax 이런 형태의 그래프 뭐였다고요? 얘는 이런 직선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중심에서부터 이런 직선 형태가 그려지고, 그리고 역시 이 바깥쪽은 동일하게, 그쵸? R에 관한 분모 있잖아요. 그치? 반비례 함수 이렇게 곡선 형태를 띠면서 훅 떨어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다. 그 얘기지. 자, 그렇게 수학적으로 의미를 부여해서 자꾸 그려보면 충분히 외우지 않고도 이해가 되죠. 그치? 자, 이번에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중심에서부터 R만큼 떨어진 곳에 한번 A점을 한번 잡고요. 여기에서의 이번엔 전개를 한번 구해봅, 아니, 전위를 한번 구해봅시다. 전위. 그래서 자, 여기에서의 전위를 한번 구해보면 뭡니까? 전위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integral 무한대에서 R까지 이디알이죠. 이건 뭐 응, 전위의 정의였지. 그래서 그대로 우리가 이 바깥쪽의 전위가 뭐였냐면 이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람다였죠. 요 녀석을 역시 우리가 적분을 통해서, 정적분을 통해서 한번 구해보자 그 얘기지. 그러면 자, 요 녀석은 상수가 되고요. 그치? 요 녀석은 상수고, 이제 우리가 integral, integral R분의 일 dr 이걸 하게 되면 이거 뭡니까? 여러분들 요 녀석은 우리가 자연로그 R이 되죠. 어? 우리가 역으로 어, 엘엔알, 자연로그 R 요 녀석을 미분하게 되면 이 녀석이 바로 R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이니까 요 녀석을 적분하게 되면 얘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요 녀석은 결국 자, 상수니까요. 마이너스 이파이 엡실론 제로 람다 앞으로 나가고 여기 r분의 일을 우리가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바로 음, 요거 ln r 이렇게 되고 여기에 r과 무한대 표시 이렇게 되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리고 그 녀석은 또 여기 우리가 이 부호를 어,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여기 적분 구간을 바꿔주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 이 두 녀석을 또 바꿔주면 되니까 이것은 어, 이파이 입실론 제로 람다에 엘엔알에 무한대와 r을 바꿔주면 이 마이너스를 여기에 적용시켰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치? 여기 적분 구간이 위아래 바뀌는 거니까. 그러면 이것, 이 녀석을 한번 해보면 뭡니까? 이것은 한번 무한대를 대입하니까 어, ln 무한대 마이너스 lnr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런데 ln 무한대는 얘는 무한대예요. 어, 우리가 이 로그 함수는 끝없이 증가하고 어, 증가함수기 때문에 얘는 무한대고 무한대 마이너스 어떤 상수, 그쵸? 해봐야 이건 뭡니까? 결국 이 자체는 무한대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 자체가 무한대이기 때문에 결국 최종적인 이 값은 무한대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 녀석이 Q쿨롱을 갖는, 즉 선전하 밀도가 람다인 사실 이 녀석이 무한도체인 거죠. 그럴 때 R만큼 떨어진 이곳에서의 전계는 사실상 무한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렇다면 뭐 여기서 무한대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어떤 두 점 사이의 전위차는 또 구할 수 있겠죠. 한번 해봅시다. 뭐냐면 자, 이 녀석, 이 녀석에서의 전위와 이 녀석에서의 전위차를 한번 이제 우리가 구해보자 그 얘기죠. 이 둘 사이에 전위차를 한번 구해보면 자, 뭡니까? 이제 여기 알투에서 알원으로 땡기면 되죠. 그러니까 A와 B의 전위차는 마이너스 integral 알투에서 알원까지 이디알 요 녀석을 해주면 되겠네. 그렇죠? 그리고 E라고 하는 것이 어, 그리고 요 마이너스 적용하면 우리가 적분 구간 요 녀석이 자리 뒤바꿔도 되는 거 알죠? 어, 그런 상태에서 요 녀석 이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람다를 E 대신에 집어넣은 거지. 그렇죠? 음, 그런 뒤에 이 녀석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적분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여기에 상수는 이파이 엡실론 제로 람다는 밖으로 나가고요. R분의 일 우리가 적분하게 되면 뭐였습니까? 엘엔알이었죠. 응, 자연로그 R이 되고 그때 알투 마이너스 알원 이렇게 집어넣어서 자, 이 부분, 이 부분만 계산해주면 얘는 엘엔 알투 마이너스 엘엔 알원 이렇게 됐죠. 그리고 요것은 우리가 로그의 뺄셈은 이 녀석을 진수라고 하지. 진수의 나눗셈이 되기 때문에 알원분의 알투, 즉 이 부분만 얘기하자면 이렇게 되고 이제 결론은 뭡니까? 이 값에다가 얘를 곱한, 그쵸? 음, 다시 씁시다. 결론은 최종적으로 이파이 엡실론 제로 람다에 ln 알원분의 알투가 바로 이 둘 사이의 전위차가 된다, 그 얘기지. 그래서 이 값은 사실은 이 동축 원통, 우리가 동축 케이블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렇게 생긴 것의 바깥쪽에 또 이렇게 하나의 더 도체를 가지고 있을 때 그래서 이 녀석이 람다의 어떤 선전하 밀도를 가지고 있고 여기 반지름이 A고 또 이쪽 반지름이 B일 때 이 둘 사이에 역시 이 어, 전개 자체는 똑같죠? 이파이 엡실론 제로 R분의 람다, 응? 아, 이렇게 갖게 되고, 이제 이 둘 사이의 전위차를 구해봐라 그러면 여기 반지름 A와 B를 갖게 되니까요. 이 둘 사이의 전위 마이너스 integral B분의 A의 이디알 있죠. 그래서 이거 역시 E 대신에 요 녀석 전개의 세기 요걸 대입해서 이거 역시 동일하게 우리가 적분을 해주면 되죠. 얘는 이파이 엡실론 제로의 람다 들어가고요. 여기 바뀌면 되지. 여기 플러스로 바꾸되 이 녀석이 B가 되고 이 녀석이 A가 되니까 여기 R분의 일을 우리가 적분해주면 엘엔알이 되죠. 자연로그 R이 되고 거기에 B의 A 이렇게 되니까 결국 이 부분은 이파이 엡실론 제로 람다에 여기가 ln B 마이너스 ln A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돼서 어, 최종 이파이 엡실론 제로 람다까지 적어주게 되면 이 식, 동일한 식이 만들어진다 그 얘기지. 그렇죠? 이 앞에서 어, 공부했었던 여기 A와 B 사이의 전위차와 동일한 식이 만들어진다 그 얘기죠. 이때의 반지름을 알투라고 하고 여기까지의 반지름을 우리가 알원이라고 했을 때, 그쵸? 작은 것분의 큰 거, 작은 것분의 큰 거, 거기에 우리가 자연로그 값이 곱해졌듯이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동일한 값이야. 이파이 엡실론 제로 람다의 ln 작은 것분의 큰 거, 동일한 값. 아하, 동축 원통, 동축 케이블에서도 그렇게 아, 전위차와 동일한 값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총정리를 한번 해봅니다. 우리가 표면 전하 밀도를 갖고 있는, 그쵸? 어, S분의 Q, 어, 전하량을 우리가 면적으로 나누어준 값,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무한 도체 표면 생각납니까? 어, 지구보다 더 큰 그런 무한 도체 표면에서 어, 우리가 그때의 전계는, 그쵸? 어, 요 녀석이었지. 엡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자, 어떻게 해서 나왔었습니까? 얘는 바로 우리가 가우스 정리에 의해서 요거 S분, S 입실론 제로분의 Q였던 거죠. 근데 요 녀석 대신에 지금 여기 에, 표면 전하 밀도 시그마를 집어넣어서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그때 전위는 무한대였고, 그 다음에 무한평면 생각납니까? 자, 이렇게 종이 한 장이 있을 때 양쪽으로 전개가 발사가 되기 때문에, 그쵸? 요 녀석의 얘는 한쪽 방향이고 얘는 양쪽으로 발사가 되기 때문에 아하, 절반이다, 이렇게 기억하자고 그랬지. 역시 전위는 무한대였고요. 그 다음에 무한 평면 사이, 자, 콘덴서 생각하면 되죠. 여기 플러스 Q 마이너스 Q 이렇게 있을 때 이거 역시, 그쵸? 이 녀석과 동일한 전계를 갖게 되고 이 녀석은 여기에서만 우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때의 전위는 요거 여기에다가 D를 곱했죠. 왜냐하면 V는 우리가 이알 이렇게 외웠었지. 그리고 R은 거리를 뜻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거리 D여서, 그쵸? 이렇게 했었지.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구도체 살펴봤었죠. 일반적인 구도체일 때 어, 내부에서는 전계가 영이었죠. 어, 균일한 우리가 전위를 갖게 되기, 되, 음, 갖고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는 전계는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외부에서 이거 뭐 우리 처음부터 쿨롱의 법칙부터 살펴왔던 대로 사파이 엡실론 제로 알제곱분의 Q 이렇게 되고요. 이번에는 균일하다라고 하는 조항이 있을 때 외부에서는 동일한 전계의 세기를 갖고 외웠었잖아. 그쵸? 여기 알제곱 대신에 한 차수를 높여서 A 세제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 분자에는 R을 하나 곱해주자 그랬죠. 이쪽에 R만큼 떨어진 곳, 응? 이 녀석에서의 내부에서의 전계의 세기 외우는 방법 이거 했었잖아. 그쵸? 그리고 자, 원통도체로 이제 가보면요. 원통도체 일반적으로 역시 내부에서는 전계가 영이었고요. 외부에서는 뭐였습니까? 바로 이파이 알엘이었죠. 원래 이 넓이가, 그쵸? 이파이 알엘이었고 거기에 입실론 제로분의 Q였는데 바로 이 녀석 대신에 L분의 Q 대신에 람다를 집어넣을 수 있다 그랬었지. 그쵸? 선전하 밀도. 그렇게 해서 얘가 만들어진 거죠. 어? 이파이 알엘은 이 원통의 옆넓이를 뜻했죠. 기억나지? 음. 그 다음 여기에서도 균일하다고 하는 조건이 주어지면 외부는 동일했지. 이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람다로 동일해요. 하지만 내부, 내부에서의 전계는 여기에서 적용했던 거랑 동일한 방식. 알제곱에서 차수 하나 높인 A 세제곱, 그치? 여기 R을 하나 곱했듯이 여기도 R이 있다면 얘보다 차수 하나를 높인 A제곱, 그리고 분자에 또 R을 곱해주면 된다 그 얘기죠. 오호, 적용 방식이 똑같아, 똑같아. 그치? 외우면 되죠. 그치? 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각 평면과 그 다음에 도체, 구도체, 그 다음에 원통도체 이런 것들에서 전계, 그 다음에 전위 이런 것들을 같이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 다음 강의에서는 이런 우리가 전기 쌍극자에서의 전계의 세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합시다.